이게 한 주먹 잡아갖고 확 뿌려버리면 돼요. 이렇게. 시간은 좀 걸리죠. 손으로 뿌리니까 시간은 걸리는데 구태여 그 비싼 기계 살 필요 없죠. 백만 원 가까이 줘야 되는데, 이게 제가 살 때만 해도 오십만 원 줬는데 지금 백만 원, 뭐 백오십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다고 그럽니다. 이 농작, 농작물 농사 지어서 팔아봐야 이 한동에서 얼마 나오지도 않은데 비싼 기계 사서 쓸 필요가 없죠. 예. 한 바구니 다 뿌렸어요. 이게 반포대 담았거든요. 예, 십 킬로그램씩만 메고 다니면 돼요. 예, 한 포대 이걸로 두 개 나눠서 담아가지고 어깨에 걸고 다니면서 뿌리면 간단해요. 이게 반포대인데, 반포대면 예, 통으로 저 정도 타고 저 정도밖에 안 돼요. 반포대가.